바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최양락의 바둑 첫걸음 시간입니다. 예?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요즘 장안의 화제예요. 예? 최양락의 바둑 첫걸음이 너무 재미있고 알기 쉽게, 예? 지도를 해준다. 그래서 화제입니다. 그 화제의 주인공은 바로 제가 아닌 여기 지도 선생님, 훌륭하신 지도 선생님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자, 김지명 선생님 변함없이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시간에 중반전, 포석과 끝내기가 아니고 중반전에서 결국은 이 전투가 시작되고 다양한 형태의 변화가 있다.
네. 네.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기억이 돼요.
네.
중반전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중반전이 사실 강의를 하기는 가장 어렵습니다.
네.
왜 어렵냐면요. 사실 바둑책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많이 나와 있어요.
예.
네.
포석, 사활, 끝내기 책은 많은데요. 중반전 책이 가장 가지수가 적어요. 이유가 뭐냐면요.
범위가 너무 넓고
네, 넓잖아요. 이 넓은 곳에서 계속 전투가 벌어지는.
변화무쌍하니까.
그렇죠.
바둑은 똑같은 대국이 한 번도 없었다면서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힘들긴 힘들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자상하신 선생님이시니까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기 쉬운 중반전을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중반전에 이제 기초를 이야기를 하면은요.
네. 네.
전에 그림 그리면서 집 모양 그렸던 거 기억나시죠?
네. 건축 이렇게 올라가면서.
예, 그래서 기둥과 기둥을 연결을 하고 연결을 방해하는 게 중반전입니다.
네.
중반전에 전투가 거의 따라다니게 되는데요.
네.
중반전을 상대가 이제 여기 이 부분에다 집을 짓겠다라고 하면은요.
네.
뭔가 백의 입장에서는 이 집을 쉽게 지어줘서는 곤란하겠죠. 흑이 둔다면은 이런 식으로 둬버리면은 커다란 집이 생기니까.
어휴, 어마어마한.
예, 그러니까 이 집을 뭔가는 부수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예, 백의 입장에서 어떻게 부수는 게 좋으냐.
네. 백 입장에서요. 일단 공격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쳐들어가야 되겠죠.
네.
자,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이 수는 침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침입.
침입.
예, 침입자다! 침입자. 예, 그럴 때 침입.
선생님도 바둑 두시면서 이렇게 침입을 자주 하십니까?
아, 당연하죠.
묘미 아니겠습니까? 상대의 집을 다 깨고,
성격은 이렇게 얼굴 봐서는 참 착하고 이렇게 늘 당하고 살 것 같은데.
네, 공부하십시오.
예.
공부하시죠.
또 쓸데없는.
네, 침입이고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깎아 내려가는 것을 보고 삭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삭감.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침입하고 삭감하고, 어찌 됐든 흑의 진영 같은데, 좀 틀리나요?
네, 네. 조금 틀리죠.
아, 그걸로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침입은요, 일단은 위험해요.
네.
죽을지 살지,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는 돌이란 말이에요. 얘의 운명은 앞으로 가봐야 진행이 되거든요.
야, 네.
근데 삭감을 하게 되면은 여간해서는 공격을 안 당합니다.
아, 그러니까 삭감이 좀 안전성이 있고, 그리고 흑의 집도 좀 파괴하는 효과도 있고,
안전하죠. 네. 생기고요. 예. 그러니까 침입은 상대의 집을 아예 송두리째 없애버리자라는 좀 과격한 수고요.
예.
모 아니면 도가 될 수가 있고요. 이 삭감은 상대의 집을 주긴 주되 좀 납작하게 또 조금만 주겠다.
그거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만은, 어우, 굉장히 개념이 다르네요.
다르죠.
네.
그 판단이 사실 바둑에서는 가장 어렵습니다.
이때 침입을 하느냐, 삭감을 하느냐.
삭감을 하느냐. 그 판단이 바둑을 이기느냐 지느냐가 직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 예.
예를 들어서요.
네.
이렇게 침입을 하게 되면은 이 돌이 공격을 당하게 되겠죠.
예.
집은 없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이 양쪽에 보면은 이 돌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얘가 갈 곳은 중앙적으로 도망을 가야 된단 말이에요.
도망을 가야 되는데요? 도망을?
도망을 가게 되면 이제 공격,
도망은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확실히 도망을 가야지 이어가지고 떨어지면은 죽으니까.
네.
예.
도망을 가는 것도 또 요령이 있죠.
예?
이렇게 도망을 가게 되면요.
예.
바빠 죽겠는데 지금 이렇게 붙어서 다니면은 팔짱 끼고 도망가면 빠를까요?
늦는데?
늦죠.
네.
빨리 한번 도망을 가보세요.
그럼 빨리 그냥 한 이 정도 넉넉하게.
네.
아, 이렇게 뭐, 보기도 좋고, 어?
이거는, 네, 도망하고는 전혀 상관없죠, 이거는. 네. 도망은 기본형이요.
네.
한 칸 정도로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 이거 한 칸.
예, 한 칸. 이 한 칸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냥 편하잖아요. 한 칸.
네, 네, 한 칸.
예. 근데 이런 도망을 가고 이 중반전 설명을 하기 전에요.
네.
우선 용어 설명부터 먼저 드릴게요.
아, 용어, 예, 예.
예. 바둑 돌이 움직이는 것을 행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행마, 움직이는 거.
행마. 예. 돌에 움직이는 모양이에요. 말마자를 쓰거든요. 말이 콩콩 뛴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움직이는 이제 행동인데, 이것을 바둑에서는 행마.
네. 행마.
네.
그리고 바둑 두다 보면 대마가 잡혔다. 이런 이야기 나오죠.
대마 잡히면 끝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때도, 네.
벌써 소마도 아니고 대마인데.
대마도 큰 대자에다 말마자를 쓰거든요.
아, 어마어마한 말이 잡힌 거예요.
커다란 말이 잡혔다. 네, 대마. 그래서 행마가 중요한데요.
네.
행마를 보면 그 사람의 급수를 알 수 있어요. 행마라는 건 돌에 움직이는 모양을 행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자, 이런 행마는 한 칸 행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칸 행마.
예. 이런 행마는 조금 전에 하신 이런 둔탁한 행마는 느는 행마 또는 예, 그 뻗는 행마.
느는 행마. 이렇게 둘 수도 있긴 있는 거죠.
둘 수도 물론 있죠.
아, 그럼 도망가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나요?
그렇죠. 이거는 도망가는 수로는 거의 안 나오고요.
아, 아,
집을 튼튼하게 지키거나 상대의 그 돌을 차단할 때 쓰는 수법이고요.
네네.
지금 얘의 임무는 도망을 가야 되죠. 그럴 때는 한 칸이나 입구자, 입구자.
네.
자, 입구자.
아, 이게 입구 모양이니까.
예, 그러면 이게 입구자면 요건 뭘까요?
요거는 날일, 날일.
예, 날일자.
예.
그래서 이 모양은 날일자 행마. 이렇게 되면은 이게, 그렇죠.
눈목.
눈목자 행마. 그대로 쓰면 눈목자죠.
눈목이구나. 아, 그래서 눈목자, 뭐, 네.
눈목자. 예, 날일자, 입구자.
입구자.
이거는 한 칸, 이거는 두 칸. 그럼 이건 뭘까요?
그거는 방패연 같기도 하고, 그냥, 아, 바전자.
네, 바전자. 네, 바전자입니다. 바전자는 이렇게 행마를 하는 수도 있지만은 많이는 안 나와요.
네.
왜냐하면 치명적인 단점이 있거든요. 단점이 바로, 예, 급소가 한 중앙이 급소라, 이 바전자.
급소가 있으니까, 바전자. 네.
이거는 이제 쓸 용자라 그러는데 많이, 이 행마로는 많이 안 나오지만 이렇게도 만들 수 있죠.
네.
다시 돌아갑니다.
네, 네.
이제 행마의 종류 많이 아시겠죠?
네, 이제 도망은 그렇게.
도망은 한 칸이나 입구자가 튼튼합니다.
네. 네, 입구자가.
조금 전처럼 이렇게 가게 되면은 바로 절단당합니다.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네.
너무 많이 갔죠. 두 칸도 잘 안 나와요. 두 칸도 왜냐하면은, 예, 이렇게 사이를 가르고 나오면은요, 이 돌하고 이 돌하고 끊어져요.
도망에서. 차단이 되는 있겠구나.
예, 차단이 되죠. 그렇다면 애초에 도망가려는 임무하고는 좀 틀리죠. 그래서 입구자나 한 칸으로 도망가는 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요것도 이쪽에 차단을 할 수도 있잖아요.
차단을 할 수는 있는데요.
네.
차단을 해도 별 실속이 없어요.
네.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요렇게 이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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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수니까. 단수니까 도망갈 때 예를 들자면 뭐 이런 식으로만 둔다 해도 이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어요.
아.
한번 잡아볼게요.
예, 예, 예.
자, 끊으면은 단수.
예.
단수는 항상 벽 쪽으로 모는 게 기본입니다.
쪽으로, 예, 예.
자, 그러면은 흑이 어떻게 해요? 또 도망가야 되겠죠.
도망가야죠.
도망가면은 얘는 또 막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한 점은 흑이 이렇게 둬야 돼요.
네.
안 두면은 이렇게 둬서 이 돌이 잡히니까, 예, 잡히니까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결국 백은 이 한 점을 손해를 봤지만 애초에 이쪽 부분이 누구 집이었습니까?
오, 잡히니까, 네. 네.
흑집이었죠.
흑집이었죠.
흑집이었는데 기분 좋은 모양으로 돼가지고 거기다 또 백이 둘 차례예요. 이런 자리까지 둬버리면은 집은 흑은 서너 집 벌었는데 이 세력, 이 집 다 폭파당하고 이런 건 못 견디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끼우는 수는 여간에서는 잘 안 나옵니다.
어우, 네. 아, 그렇구나. 그걸 또 욕심에 이렇게 끊으려고 하면 손해를, 낭패를 당하겠군요.
네, 그래서 그렇죠. 욕심이 많으면 화를 부릅니다.
아, 야, 오늘, 네.
네, 그래서 입구자 한 칸이 달아나는 행마.
네.
그렇다면 공격하는 행마는 뭐냐면요, 이렇게 날일자로 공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날일자 공격.
네, 날일자 행마.
네. 네. 자, 오늘은 이 중반전에서 이 공격법과 이 도망, 탈출법, 네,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인사 같이 하시죠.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